지난 이야기. 자기 연봉에 좀 더 플러스.
음,
좌우년한 코치들은 앞으로.
네.
비밀은 없다. 직접 당해보신 적도 있나요?
이 얘기를 하면 원로 분들, 그분들을 까야 돼.
어, 동계 훈련이 예전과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많이 달라졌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거의 11월부터 들어가요.
음.
11월부터.
11월부터요?
예. 이제 내가 11월 달에 대학 졸업도 못하고 이제 11월 달에 합류를 했어.
응?
근데 이제 그때 오비 그 야구장이 이천에 있었어. 이- 거기에서 훈련을 하면서 이천에 여관 있어, 여관.
여관이요.
여관. 그때 호텔도 없을 때니까. 근데 여관에서 이제 합숙훈련을 하는 거예요.
여관. 네.
예?
네.
그러다가 이제 12월이 됐잖아.
네.
12월이 되니까 한 이틀 정도 쉬어줘.
크리스마스?
이틀이요?
예. 아이, 크리스마스도 없어.
크리스마스?
어.
이틀 정도 쉬고 창원 가서 거의 뭐 이제 1월 중반까지 이제 한
네.
음.
달 반을 또 이제 창원에서 훈련을 하는 거야.
어.
그리고 거기서 또 선수를 또 떨어뜨려. 그 다음에 제주도로 가.
어.
제주도에서 또 한 달 하는 거야.
그러니까 떨어뜨리는 거는 이제 이-
음.
이동 가는 거지.
주력 선수가 아닌 선수들은 빼놓고,
그렇지. 이게 이제 슬슬 이제 추리는 거지. 이제
와.
음, 뭐 제주도까지 가셨어요?
뭐, 뭐, 처음, 그럼, 그럼.
신인데?
자식.
아, 나 오늘 이거 하면서 그거 검색하고 왔어, 사실.
신인왕이지 않냐, 이 자식.
84년도 거 검색하고 왔어.
어.
거기 쫙 왔는데 형 이름은 별로 없더라고.
응.
어떤 블로그가 써놓은 거에.
응, 응.
근데 그때 두각을 못 나타내고 있었는데 혜성처럼 나타났대.
오! 멋있, 더 멋있는데?
신인왕. 그래서 83년도에 박종훈 받고 그다음에 84년도에 형이 받았는데 오비가 2년 연속으로 받는데
응.
어, 이런 혜성 같은 남자.
그거는
두각을 못 나타냈는데 혜성가 진짜 나타났다 그러더라고.
어머, 어머.
원래 신인은 혜성같이 나타나는 거예요.
응.
제주도에 가서 잠을 4시간 잤어요. 밤에 혼자서.
어, 와.
어디서 연습을 해요? 콘도 아, 로비에서?
로비에서. 어.
거기 영화에 나오는 그런 얘기인데?
어디서요?
이제 씻고 그러면 1시야.
음,
그러면 6시 반 기상이에요.
예,
그럼 6시 일어나야 돼.
그럼 그때 연습하는 걸 누가 코칭 스태프나 누가 본 사람이 있을까?
음.
아무도 못 봤어.
그치, 다 쉬지.
그 콘도 사장님이 봤어.
어.
사장님이.
어, 아무 소용.
아, 그래가지고, 어, 어.
너 이야기 들었지? 딱! 신혼여행을 제주도로 갔어요.
네,
제주도로 가면서도 뭐 예약도 다 안 했어. 갖고 시내에 아는 호텔이 하나 있었어.
음,
근데 내가 어디서 들은 얘기로 호텔들은 비상용이 있어서 객실 하나씩은 비워놓는다는 거야.
네,
그것만 믿고 이제 나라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아, 빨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봐라 이거지. 나 윤석환이야.
어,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랬더니 어, 예, 예. 신혼여행 왔습니다. 어, 어떡하지 방이 없는데 이거.
응.
와 이제 옆에 와이프 보니까 눈 싸늘하지.
신혼여행 예약을 안 하고 간다고요?
어, 예. 좀 급하게 했어요. 그냥 함 들어가고 뭐 이제 그 결혼식 할 때 KBS에서 와서 이제 다 촬영을 했어.
응. 어. 응. 급했어요. 어.
쫙.
썬데이 서울에도 나오고 그랬잖아 옛날 그거.
근데 이제 그때 이제 결혼하는 시기가 데모할 때야, 데모. 다 울어.
아,
막 축하객들이 울고 나도 울, 나도 울고.
정말요? 어.
최루탄은.
최루탄에 오는 거예요?
그리고 연락도 많이 못 해가지고 서 있다가
팬들이 우는 줄 알고 있었지.
나 지금 그랬어. 왜 울지랬는데.
팬들이 울고 하는 줄.
그 최루탄 가루에 서로 울면서 결혼식을 하는 거야?
거기 서 있다가 교수님을 만난 거야.
콧물 막 나오고. 어.
교수님, 어, 안녕하세요. 그, 어, 웬일이야? 그, 어, 결혼식 하는데, 어, 그래? 야, 씨, 그러면서 눈물 닦으면서. 구독 구독 구독. 진짜 그렇게 이제 결혼식으로 끝나고 갔는데, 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그래갖고 제주도에서 이제 서귀포로 가려면 또 택시 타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합성을 했어.
택시 합승을.
심지어 또 합승이야.
예.
어.
그것도 그쪽도 신혼부부.
예, 그쪽도 신혼부부고.
어.
그래갖고 이제 사장님한테 전화하니까 얼른 오라는 거야.
어, 진짜?
그래갖고 나는 앞에 타고 신혼부부 두 분은 뒤에 타고 와이프는 이제 저쪽 탄 거예요.
응.
근데 이, 이 뒤에 있는
합승했으니까.
응.
저 신혼부부가 주책맞게 나를 알아본 거야.
어.
그럼 알아봐도 아, 네, 윤석환 씨 뭐 이렇게 했는데 근데 있잖아요. 저기 있잖아요.
그 신부가
아, 신부가?
그러니까 이제 남편의 뚜껑이 열렸지.
어. 어머머. 어머.
와이프는 와이프대로 화가 나고.
그치, 이제 막 결혼해서 신혼여행 왔는데 딴 남자한테 계속.
어. 그래갖고 이제 이제 도착을 했어. 도착을 했더니 일단 식당으로 2층으로 올라오래.
응. 응.
근데 그 사이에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방을 빼는 중이었어. 야 여기 오너가 왔으니까 니네 옮겨.
어. 어.
그리고 옆방으로 같이 가서 합방 써. 근데 콘도는 이제 거실도 있고 방도 두 개고 뭐 이러니까 가능했던 얘기예요.
어, 어.
근데 우리는 새까맣게 몰랐던 거야.
음.
이제 사장님 만나갖고 이제 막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이제 와이프는 이제 피곤한 거예요.
어, 어. 일반적인 여자가 겪을 수 없는 일을 그 결혼식 하루에 많이 지금 겪고 계셔.
어, 시-
근데
어.
외박했잖아요.
평생 안 잊어버릴 거잖아요.
네?
평생 안 잊어버릴 거예요.
어, 지금도 그걸 우리 계속 얘기하고
네?
예.
있는데.
그래서 이제 와이프는 이제 먼저 가서 자라 그러고 사장님하고 이제 그 맛있는 제주도 회에다 이제 소주를 밤새 먹었어요.
어. 응. 응.
먹고 아침에 딱 들어갔어. 그랬더니 이제 와이프가 나 산책 갔다 올게.
응.
그래 나 이제 좀 자야 되겠다.
응. 어.
어, 나 낮에까지만 잘게. 그러고 딱 누웠는데 나갔다 금방 들어오는 거야. 막 낄낄 대면서 오는 거야. 그러니까 신혼부부 있잖아.
왜요, 왜요?
응. 싸웠나 봐 이것들. 싸웠어 싸웠어 싸웠어.
왜요, 왜요, 왜?
왜? 따로 다녀 따로. <laughs> 야. 와이프도 좀 막 싫었던 거야. 아 막 이제 오, 오버를 하는 응.
아니, 뭐, 막, 막, 그치, 우리 오빠한테 막 말 걸고 이러면 주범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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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던 거야. 그래. 그래갖고 그 그런 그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끝났어, 끝났어. 다음 이야기. 뭐 언제 복귀해? 그럼 내 맘대로 복귀해?
그걸 왜 꼭 물어봐?
완전 개털인 거야. 그때 만약에 한국에 있으면 실업자야. 100만 원. 사. 플로리다 쪽으로 가면 이제 올랜도라는 플로리다.
프로리다.
플로리다.
똑같은데?
윤석환TV. 다음에 봐, 다음에.